아멘. 이제 남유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함락됩니다. 그리고 이제 왕이었던 시드기야는 죽음을 맞이합니다. 이제 앞서 느부갓네살이 이제 예루살렘 뜰에 갇혀 있던 그 예레미야를 선대하도록 이제 예루살렘을 함락시키지만 그 안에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게 어떤 계시를 받았는지 모르겠지만 느부갓네살 왕이 이제 선대할 수 있도록 명령을 합니다. 근데 아마 중간에 좀 착오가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그 예레미야가 선대받지 못하고 이제 끌려가게 되는 상황이 왔던 것이죠. 그런데 이제 사령관이었던 느부사라단이 그 이제 끌려가고 있던 예레미야를 발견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1절 이제 예레미야가 본의 아니게 이렇게 선대 받았어야 되는데 어떻게 끌려가다가 이렇게 다시 느부사라단 사령관이었던 느부사라단이 발견해서 이제 풀려날 수 있도록 결박을 풀어주는 것입니다. 그때 이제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했다고 하는데 그 말씀의 내용이 무엇인지는 사실 이 오늘 본문 말씀에 또 앞뒤 안에 좀 기록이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때 이제 그 느부사라단 사령관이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이런 말을 하는 거죠. 네 하나님께서 이곳에 재난을 선포하셨고 이제 그 일이 이제 임하여졌는데 그것이 이제 너희 백성이, 이스라엘 백성이 범죄해서 또 하나님, 그 너희가 믿는 하나님께서 이 재난을 선포하셨고 그것을 이제 실행하셨다. 이제 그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 사실 예레미야가 계속 해오던 말이죠. 근데 그 이방 사령관이 예레미야에게 말을 하는 겁니다. 이 참 아이러니한 것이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을 인정하지도 않고 순종하지도 않았는데 또 이 이방인을 통해서 이방인 느부사라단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인정하고 그것을 해석해내고 또 그 이방인을 통하여서 그 하나님의 말씀이 지금 실현이 되고 있는 참 아이러니한 상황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이 느부사라단이 이 사령관이 그런데 이 예레미야를 이제 풀어주면서, 근데 이제 풀어주면서 이제 이런 선택지를 주는 것이죠. 나와 함께 이제 바벨론으로 가면 너를 선대하겠다. 그리고 또 두 번째 선택지는 그렇지 않으면 네가 보기 원하는 대로 가라. 네가 좋은 대로 가라. 이런 얘기를 처음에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그가 5절을 보니까 다시 말하였다고 하는데, 다시 말하는데 느부사라단이 보니까 바벨론 왕이 이제 유다 성읍에다가 총독을 세웠는데 그게 누구냐면 이제 그다랴입니다. 그다랴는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이렇게 오늘 5절 보니까 나와 있죠. 그러니까 그를 세웠는데 그와 함께 백성 가운데로 가라. 또 하나의 선택지는 아까 얘기했던 대로 네가 옳게 아니면 여기는 곳으로 가라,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양식과 선물을 주어서 보내는 것입니다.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사반은 요시야 때에 그 성전에서 율법책을 발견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아히감은 또 예레미야를 도와줬던, 요시야 때도 활동했었지만 또 특별히 예레미야가 어려움 당했을 때 예레미야를 도와줬던 사람이 아히감인데 그 아들이 바로 그다랴입니다. 바벨론이 이 그다랴라는 사람을 어쨌든 총독으로 세워서 이제 다스리는데 너가 그쪽으로 가거나 아니면 네가 원하는 대로 가라, 이 선택지를 주는 것입니다. 6절 보니까 예레미야가 결국 선택을 하는데 미스바, 지금 예루살렘이 원래 본 수도였죠. 그 행정의 중심지였는데 미스바는 예루살렘에서 북쪽으로 한 7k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쪽으로 가서 좀 작은 도시긴 하지만 여기 가서 그 땅에 남아있는 백성 가운데 사니라, 이렇게. 그러니까 세 가지 선택지 중에 예레미야가 바로 요 선택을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 선택지 바벨론으로 가는 것, 이거 그리고 두 번째 선택지 그다랴에게로 가는 것, 세 번째 선택지 예레미야가 원하는 대로 가는 것. 이 세 가지 선택지 중에서 예레미야가 선택을 하는 겁니다. 바벨론은 지금 아까 이 사령관, 총사령관이 가면은 너를 선대하겠다. 그리고 느부갓네살 왕이 예레미야를 선대하겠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편안한 삶이 보장된 곳이 바로 이 바벨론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예레미야는 계속해서 이 바벨론으로 갈 것을 백성들에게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었죠. 겉으로 봤을 때는 겉으로 그냥 봤을 때, 영적으로 보지 않고 겉으로 봤을 때는 아마 친바벨론적 선지자다라고 바벨론에서도 아마 여겼을 것입니다. 어쨌든 바벨론으로 가면 편안한 삶이 보장되어 있는 것이 예레미야에게. 두 번째 선택지는 그다랴에게로 가는 것입니다. 남아있는 백성들에게 가는 것입니다. 그 예레미야의 말을 계속해서 반대하던 이들입니다. 그리고 이 예루살렘은 함락됐고, 그리고 다시 돌아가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죠, 예레미야에게 사실. 예. 그리고 남아있는 사람은 사실, 그리고 이제 뒤에 가서 다 바벨론이 떠난 다음에 다시 모이는 사람들은 사실 친바벨론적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예레미야에게는 사실 생명도 사실은 보장받지 못할 수 있는 곳입니다. 실제로 뒤에 가면 쿠데타가 일어납니다. 예, 남아있는 사람들이 총독을 쿠데타하는 일이 일어나는데 이게 두 번째 선택지입니다. 다시 그다랴에게 가서 백성들 가운데 있는 것. 세 번째 선택지는 예레미야가 옳게 여기는 곳으로 가는 것. 이게 그러니까 자유롭게 갈 수 있는 것. 이게 세 번째 선택지입니다. 예레미야가 이제 그다랴에게로 돌아가서 남은 백성들과 함께하게 되는데 그것은 사실 세 가지 선택지 중에서 가장 고생, 현실적으로 봤을 때 고생이 따르는 선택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택을 하면 때로는 좋은 결과들이 기다리는 것이 그런 선택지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아브라함과 같은 경우가 그렇죠. 그렇게 순종해서 좋은 결과를 기다리는 선택지가 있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하나님의 말씀에 동일하게 순종했는데 현실적으로 계속해서 어려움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귀한 선택을 하지만 사실은 이제 뒤에 가면 또 어려운 일들을 계속해서 만나고 결국 예레미야는 애굽에 가서 죽습니다. 예. 선택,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일이죠. 예, 특별히 하나님을 믿는, 또 우리의 신앙이 성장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기뻐하는 순종의 선택을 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부모가 되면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해야 될지가 사실 결정이 됩니다. 아이가 있는 부모가 되면 시간을 어떻게 써야 될지, 그리고 음식을 어떻게, 또 돈을 어떻게 써야 될지 사실은 결정이 됩니다. 이 돈을 어디에 써야 될지 흔들리지 않습니다. 아이가 있는 부모는요, 아이를 위해서 모든 것이 집중되죠. 가장 중요한 가치, 가장 소중한 것, 바로 여기에 바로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해야 될지 고민하지 않고 사실은 결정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시험을 한 달 앞둔 수험생에게 이번 명절을 어떻게 보내야 될지 이거 결정되는 겁니다. 이거는 고민하지 않고 놀러 가야 될지 도서관 가야 될지 이거는 결정 답이 나오는 거죠. 더 높은 가치, 더 소중한 것에 당연히 선택을 이렇게 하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돈을 어떻게 써야 될지, 내가 시간을 어떻게 써야 될지, 내가 어디를 가야 될지 사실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 않아도 되는 것이죠. 이미 뜻을 알고 있죠. 하나님을 사랑하면 내 안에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과 아름다움에 사로잡히면 사실 결정은 굉장히 단순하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런 이야기를 하죠. 사도행전 20장 22절에서 보라, 이제 내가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지 알지 못하노라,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사도 바울이 3차 전도여행을 마치고 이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기 전에 사도 바울을 사랑했던 사람들이 내가 성령에 감동되었는데 당신 거기 가면 핍박과 환난이 기다리고 있다더라, 가지 마라, 이런 얘기를 합니다. 당신 예루살렘으로 가면 핍박과 환난이 기다리고 있다, 이런 얘기합니다. 근데 바울이 동시에 나도 성령에 감동되었는데 근데 내가 그거 아는데 내가 그거 들어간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예레미야와 같은 바로 이 선택, 지금 고생이 남아있는 이 다시 그다랴의 총독에 자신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남아있는 곳으로 다시 돌아가는 것, 자신의 말하던 대로 성취가 됐습니다. 바벨론은 이제 여기까지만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근데 예레미야가 다시 그다라 총독에게 남아있는 그 백성들에게로 돌아가는 선택, 바울과 같은 선택, 이러한 순종, 이거는 사실 단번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은혜 받아서 되는 선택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삶의 작은 선택들, 우리의 삶의 작은 선택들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언가, 하나님의 마음은 지금 어디를 향하여 있는가, 이것이 작은 선택들이 또 훈련되어지고 쌓일 때 이렇게 어떤 이 대의적인 일들, 더 크고 거창한 일에 선택은 가능한 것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또 하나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우리의 삶의 상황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좋은 선택을 하는 것, 그리고 순종하는 것, 애쓰는 것, 그 앞서 우리가 있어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과 하나님 나라, 그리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영광과 아름다움을 깨달아 알고 그 하나님을 내가 사랑하게 되는 일, 그것이 먼저 될 때 우리는 우리의 선택은 아주 점점 더 선명해질 수 있는 것이죠. 그렇지 않을 때 우리의 선택은 불확실하죠. 선택지가 너무 많이 있죠. 그러나 가장 소중하고 중요한 가치가 생길 때 그때 우리의 선택지는 명료해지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을 사랑해가는가? 이것도 단번에 되는 일은 사실 아니죠. 하나님의 말씀의 원리를 따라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선택이 무엇일까? 이 선택을 해나가고 깨달을 수 있도록, 또 그 깨달은 것을 실천할 수 있도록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고, 그러니까 이러한 계속 삶의 과정들, 그리고 이러한 실제적인 삶들이 이렇게 쌓여갈 때, 그러니까 말씀과 기도가 동반된 우리의 실제 삶의 과정 가운데 우리는 더욱 하나님을 알아가게 될 것이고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것이고, 그리고 그러한 삶의 과정 가운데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할 때 우리는 더욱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택을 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 이것을 놓고, 이 말씀을 놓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택이 무엇인지 깨달을 수 있도록, 또 그 깨달은 것을 또 아는 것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아는다고 바로 선택할 수 있고 행동할 수 있는 건 아닌데 아는 것을 살 수 있도록 우리의 의지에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달라고, 우리의 환경에 은혜를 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다양한 선택들을 하게 될 것인데 우리 교회의 선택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라고 우리 은혜를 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아직은 우리가 부족할지라도 우리가 말씀과 기도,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의 그 영광과 아름다움을 깨달을 수 있도록, 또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기도하시고, 나라와 민족 그리고 우리 교회, 또 저와 여러분들이 가지고 오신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는 오늘 새벽이 됐으면